개인회생을 하면 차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까? 아니요, 안 팔아도 돼요. 안녕하세요, 김민성변호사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, 개인회생 파산과 자동차와 관련된 거예요. 말씀드릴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이거는 뭐 한 시간 얘기해도 모자랄 정도로 너무 많은데 그냥 정말 짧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하면서 자동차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자동차는 근저당을 설정할 수 있는 물건이거든요. 동산 중에 되게 특이하게. 근데 심지어 얘는 가치가 변해. 가치가 훅훅 떨어져요. 이 담보 설정된 금액보다 훨씬 밑으로 처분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개인회생을 하면서 무조건 차를 팔아야 하는가? 그렇지 않습니다. 내가 차량의 할부금을 정상적으로 갚을 수 있다면 안 팔아도 돼요. 근데 차량의 할부금을 정상적으로 갚을 수 있으신 분이 개인회생을 잘 안 하겠죠. 개인회생이 개시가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? 최저생계비만 빼고 나머지 금액은 다 갚도록 개시 결정이 나는 거잖아요. 근데 차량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담보권이 설정이 되는 상태로 대출이 나가기 때문에 별제거부 채권으로 개인회생 채권을 끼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안 갚으면 어떻게 돼? 공매 처분을 하겠죠. 최저생계비로 살면서 할부금도 갚아야 돼. 그러면 최저생계비에 못 미치는 금액으로 살아야 되잖아요. 엄청 쪼들리게. 그러면 어떻게 돼? 빚을 못 갚게 되겠죠. 빚을 못 갚으면 어떻게 돼? 폐지가 되겠죠. 폐지가 되면 어떻게 돼? 회생신청을 또 해야 되겠죠. 차량을 유지하려고 엄청 쪼들리게 살아서 제대로 갚아내면 다행인데, 아니, 차량 할부금이 한 달에 오만 원은 아닐 거잖아요. 십만 원은 아닐 거잖아요. 몇십만 원 된단 말이에요. 아, 최저생계비로 사는 사람한테 몇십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이에요. 그 다음에 차량에 담보가 설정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. 그거는 그냥 일반 채권으로 넣으면 돼요. 일반 채권으로 넣고 대신에 이제 그 차량의 가치만큼은 청산금액에 추가가 되겠죠. 회생 신청자, 그러니까 채무자 갚아 나가야 되는 금액만큼 똑같아요. 채권자가 아무래도 가져갈 거예요. 담보대출이 없는 경우에는 차량의 시가만큼을 재산가치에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청산가치를 조정을 해서 그 이상을 갚아나가면 일반적인 거랑 똑같이 되는 거죠. 차량을 구매하실 때 대출이 있는 경우는요, 대부분 담보를 잡아요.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. 개인회생을 하면 무조건 내 차를 팔아야 됩니까? 짧게 설명해드리면 안 팔아도 돼요. 근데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답변을 드릴게요. 네, 두 번째, 배우자 명의로 차가 있는데 내가 회생하면 이거 팔아야 됩니까? 안 팔아도 돼요. 그거 왜 팔아요? 개인회생은요, 보세요. 배우자가 있잖아요. 본인이 있고 회생 신청하는 채무자가 있고, 배우자랑은 별개의 인격이잖아요. 별개의 인격. 배우자의 재산이 채무자의 재산이 아니란 말이에요. 혼인관계를 유지하면서 이 재산을 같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, 누가 이걸 샀고 이건 누구 거고 라고 하는 게 좀 웃기잖아요. 부부는 보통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니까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배우자의 차의 가치의 반, 청산 가치에 넣어야 돼요.
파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빚을 더 많이 갖게 되겠죠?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개인회생에 차량 리스를 포함할 수 있습니까? 포함시킬 수 있는데 회생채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차가 내 소유가 아니고 리스는 남 소유잖아요. 캐피탈 소유. 반납을 해야 되겠죠. 반납을. 뭐 위약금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리스료 뭐 그 다음 반납하는 뭐 수수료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어떻게 돼? 그거 다 끌어안고 그냥 회생채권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왜? 그건 담보채무가 아니잖아요. 리스 차량을 유지를 할 수 있다면 그냥 계속 갚으시면 되는 거예요. 최저생계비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리스료를 한 달에 오십을 내는 거야. 아, 그러면 너도 품위 유지하고 살아야 되니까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는 내가 그 최저생계비를 넣어줄게. 그게 말이 됩니까? 말이 안 되죠. 최저생계비가 백만 원, 백만 원인 사람이 리스료 오십만 원 어떻게 내요? 오십만 원으로 살아요? 그게 돼요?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회생위원님이 뭐라 그러냐면, 너 이 차가 왜 필요해? 너 오십만 원짜리 리스료를 감당을 하면서까지 네가 왜 회생을 해야 되는지를 소명하라 그래요. 아니면 반납하라 그랬단 말이에요. 부득불 내가 이거를 꼭 갖고 있어야 된다. 그렇게 하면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돈 더 갚으라 그래요. 돈. 왜? 아니, 그만큼 내가 갚을 여력이 있다라는 얘기잖아요. 다 돌려 말하면. 그 변제율을 어떻게 하는지는 회생위원회의 어떤 정권이에요, 정권. 리스료 포함시킬 수 있는데 회생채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 반납하게 되는 경우에는 뭐 위약금이라든가 뭐 기타 청구비용 이런 것들은 회생채권에 넣을 수 있어요. 그거는 내 채권이니까. 보세요. 세 가지 질문 답변 드렸어요. 짧게 말씀드릴게요. 개인회생을 하면 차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까? 아니요, 안 팔아도 돼요. 근데 팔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는데 이거 차 어떻게 해요? 상관없어요. 대신에 차량의 그 가치만큼 추가적으로 갚아야 돼요. 그죠? 세 번째, 차량 리스료 포함시킬 수 있습니까? 못해요. 내 재산이 아니잖아요. 내 청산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. 대신에 이건 내 채권이잖아요. 채권. 그 리스료는 제대로 꼬박꼬박꼬박 내겠다. 그러면 또 회생위원이 변제 더 하라 그래요. 리스랑 그 다음에 개인회생은 별 뭐 상관이 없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. 되게 많은데 개인회생이나 파산하시는 분들은 차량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말씀드려요. 다만 차량이 가치가 현저하게 낮거나 생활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뭐 별 상관없어요. 차량이 팔았을 때 뭐 오백만 원도 안 한다, 천만 원도 안 한다 이런 차량들은 어차피 이거를 청산 가치에 넣는다 해도 자기의 변제금이 그거 이상 될 거기 때문에 큰 상관없어요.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드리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